네, 오늘은 결혼 준비 꿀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꿀꿀팁.
저희가 사실은 어, 좀 serious한 주제를 한 사십오 분 정도 촬영을 하다가 이거는 조금 더 나중에 찍자 해서 저희가 지금 다시 주제를 잡아봤습니다.
Serious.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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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결혼 준비 꿀팁 뭐 이야기 해주시죠.
네. 아, 제가 안 그래도 저희 회사에 직장 동료 이제 곧 결혼을 하거든요.
아, 진짜?
그래서 오늘 같이 밥을 먹다가 결혼 꿀팁을 제가 막, 막 얘기해 준 거예요.
음.
그중에 첫 번째 이제 어 그분 이제 교회 다니시는 분이라서 또 그런 예- 저런 얘기를 했거든요.
어, 어, 어.
근데 여자분들이 결혼을 준비할 때 어, 와, 막 예쁜, 예쁜 뭔가 살림살이, 예쁜 지- 접시, 예쁜 숟가락, 젓가락 이런 걸로 엄청 고민하세요.
음. 음.
그리고 아이디어 상품, 막, 어, 어, 아침에는 주스를 갈아 먹어야 되니까 뭐도 필요하고, 어, 이렇게 갈아 먹는 것도 슈럼 이런 것도 필요하고, 또, 아, 우리가 나 이것도 해야 되니까, 어, 그 요즘에는 뭐 코팅이 벗겨진다 그래서 뭐 세라믹, 어, 세라믹 후라이팬을 사야 된대.
음. 음.
막 이런 여러 가지 것들 있잖아요. 냄비는 막, 그리고 또 요즘에 또 여자분들이 또 플레이트용으로 그렇게 그 접시나 이런 것들에 막 이거는 양식용, 이거는 약간 뭐 이렇게 후식용 막 이런 거 사시더라고요.
어. 음. 어. 한국 도자기에서 세일하는 거 사가지고 <laughs> 거기 접시 하나 사서 거기에 냉면 먹고 <laughs> 비에 뭐 스테이크 먹고 하십시오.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근데 여기서 잠깐만 전제되겠습니다.
그래서 에 네네네.
여러분. 어, 결혼 준비는, 여기서 결혼 준비는 추상적인 게 아니고 실질적으로 이제 연애를 하시는 거랑 결혼을 막상 딱 준비하실 때는 진짜 서로 밥 같은 부분이 이제 완전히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피자 컨셉으로 연애를 하신다?
딱 그쵸. 그쵸. 맞아요.
그러면 나는 아직도 진짜 생각해봐.
네네. 네.
피자처럼 막 자기가 어떤 멀티 페르소나, 페르소나를 갖고 막 이 애인이랑 사귀었어.
네. 네. 네 네.
야, 그러면 그 상태에서 결혼 준비하면 너무 피곤할 것 같지 않아?
피곤하죠.
엄청 피곤할 것 같아. 그러니까 친구처럼 사귀는 게 좋은 게 뭐냐면 톡톡, 그러니까 결혼 준비 땅 이때부터 막 진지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사귈 때부터 진지한 마음으로 그, 그런 이야기들을 분위기 잡고 이제 자기 어떤 인격적인 고민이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밥처럼 처음부터 막 인생 다 털어놔라 이게 아니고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네.
좀 그런 서로 간의 어떤 친구 같은 신뢰가, 신뢰도가 쌓이는 어떤 시간과 비례하는 거지.
네.
어, 그래서 그런 와중에 이제 실제로 이제 결혼을 준비하실 때, 어, 를 이야기하는 거고, 이제 아내는 거기에서 이제 여자분들이 갖고 있는 어떤, 어, 그렇지, 그렇지.
음. 음. 로망 이런 것들을 좀 깨드리려고. <laughs> 그 또 저 저 아, 동료 중에 이제 그 제가 그랬어요.
<laughs>
집에 꼭 진짜 누워있는 오빠나 남동생 있지 않냐고.
어,
그 남동생을 보면 어떠냐고. 한심하지. 남편이 그렇다는 게 아닌데 같이 산다는 건 그런 모습이든 저런 모습이든 다 보면서 같이 사는 거라고.
어, 어, 음,
뭐 누워서 게임하고 누워서 핸드폰하고 뭐 이런 모습까지 다 보는 건데 밖에서 만날 때는 그냥 갖춰진 모습, 젠틀한 모습 이런 거 보다가 결혼해가지고 소파에 누워있어.
음, 그렇지. 어, 그렇지. 어.
<laughs> 시간이 흘러?
<laughs> 아, 잠깐만. 이거 너무 중요한 영상이네.
<laughs> 시간이 흘러? 꼴보기가 싫어? 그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제 말은 그러니까 어, 밥 같은 연애를 해야 되고 그다음 밥 같은 결혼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제 그 저희 얘기를 좀 하자면
어, 제가 이제 아내랑 그 결혼 준비할 때 저는 이제 플랜이 있었어요.
네. <laughs>
그래서 결혼을 하기 전에 이렇게 준비해야 되는 여러 가지 플랜을 실행을 하는 가운데 결혼 준비에 대한 플랜을 어떻게 했냐면 도미니크 로로라는 작가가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도미니크 로로의 심플하게 산다 원, 투가 있거든요. 근데 투는 안 사도 되고 어, 심플하게 산다 원을 읽어보면 그게 이제 그거 쓴 사람이 외국인인데 불교적인 마인드예요.
네.
불교적인 마인드. 근데 우리가 불교적인 걸 따르자. 당연히 그건 아니고 미니멀리스트거든요. 아주 대표적인 미니멀리스트인데 도미니크 로로의 대표적인 책이 있고 일본에서 유명한 미니멀리스트가 두 명 정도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책들을 사가지고 저희가 혼수를 준비하기 전에 뭐 막 엄청나게 많이 준비할 수 있는 그런 건 아니니까.
네.
그러니까 그런 책들을 아내한테 읽게 했습니다.
<laughs> 맞아요.
<laughs> 읽게 했어요. 그래서 아내가 이거 보고, 왜냐면 책 한 권 읽으면은 어, 우리가 수련회 가면은 수련회 끝나고 한 두 달 가잖아.
<laughs>
뜨거움이 한 달 가잖아.
맞아요. 예.
그것처럼 그 미니멀리스트 책 읽으니까 어, 오빠 우리 <laughs> 미니멀리스트가 될 거야 이러면서.
나 미니멀리스트가 될 거라고.
<laughs>
미니멀, 미니멀 하면서 어 이것도 좀 아, 미니멀하게 살 거야 이러면서 처음에는 다리미도 사야 되고 그리고 스팀 다리미도 사야 되고 그럼 청소기도 사야 되고 청소기 스팀 청소기도 사야 되고 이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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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근데 그거를 딱 읽고 나서 아 모든 건 필요 없다. 딱 그래서 그 저희가 그 한 세트 그릇 한 세트랑 숟가락 젓가락 손님용 이렇게 딱 사가지고 시작했잖아요.
음. 음. 음.
지금까지 잘 쓰고 있고 제가 그래서 주변 사람들 꼭 그래요.
음.
처음부터 사지 마라. 결혼을 해서 살다 보면 살림에 어느 정도의 노하우가 쌓이면 보인다.
음.
살 게 보인다.
음.
이건 사도 안 쓸 거, 이거는 사면 쓸 거가 보인다. 절대 처음부터 다 무리해서 사지 마라. 예쁜 거 하나 쓸 법 없다. 그냥 진짜 심플하게 살아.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음.
근데 오 꿀팁이라고 막 이랬어요.
근데 그게 진짜 나도 아내가 그런 얘기를 해줄 때 보면은 진짜 유용한 거거든.
진짜 유용해요.
그러니까 막 갖춰서 하려면 끝도 없어, 결혼이라는 게.
그쵸. 안 쓴다니까요?
끝도 없어, 끝도 없어.
어.
그리고 뭐 세탁기 사면 요즘 건조기 좋다는데 건조기 사야 되고.
그죠.
그리고 또 막 어 자기 뭐 예를 들어 옷 갖춰 입는 직장이야?
야.
그러면 뭐 엘지랑 삼성 그 뭐지?
아, 예, 그 막 이렇게 깨끗하게 해주는 거.
옷 새 거로 이렇게 해주는 거라. 아, 뭐 살 건 엄청 많아. 근데 그거 다 준비해서 사면은 오히려 그러니까 밥 같은 연애를 해도 그게 민감한 부분이에요.
음 음.
왜냐면 결혼 현실이니까.
맞아요.
아니 모아둔 돈이 얼마냐, 부모님이 얼마까지 해줄 수 있냐, 그럼 집 알아보러 다니는 것도 현실이야.
맞아요. 그죠. 네. 그 네.
그 집을 채워야 되잖아 또.
맞아요.
그게 현실이거든.
맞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 그래서 제 가장 좋은 게, 그러니까 나이가 어리다고 결혼을 피하지 마시고 정말 진짜 얘가 내 짝이야?
네. 네.
그러면 우리 돈 좀 모아서 하자. 나는 이거는 어떤 의미인지 아는데 여러분 그렇게 해도 되지만 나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내가 우리가 어려, 스-, 스무 살 중반 때 어떤 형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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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 형이 나한테 뭐라고 했냐면, 그 형이 예술가니까 얼마나 힘들어.
맞아요. 예. 예.
근데 아내랑 자기가 이렇게 어려울 때 만나서, 그러니까 신혼이지, 하나하나 이렇게 같이 만들어가는 게 너무 기쁘고 감사하다는 거야.
네.
근데 물론 당-, 아내 말도 들어봐야긴 했지.
맞아요.
근데 그 모습이 난 좀 유의미하다고 생각해.
네 네. 맞아요.
우리도 갖춰져서 한 게 아니고 지금 하나하나 이렇게 갖춰가고 있잖아.
네. 맞아요. 네네.
여기에서 우리 둘의 어떤 역사를 만들어가는 재미라기보다는 이게 굉장히 나는 가치가 너무너무 행복해.
음 음. 맞아요. 그죠? 음 음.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거니까.
맞아요. 음 음.
근데 이거를, 그러니까 이렇게 결혼을 하려면은 밥 같은 연애를 해야 돼.
음 음 음. 그쵸.
좀 친구같이.
음 음.
그러니까 완전 친구랑 사귀라 이 말이 아니고, 그거 궁금하신 분은 제가 쓴 책을 읽어보시면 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어, 왜냐면 이 중간에 들어와서 이 영상 하나 보는 분들은 이 밥에 대한 밥 연애가 뭔지를 잘 몰라.
네네. 맞아요. 맞아요.
하여튼 그래서 그 부분이 서로 그냥 일찍, 내가 진짜 얘가 짝이다 그러면 일찍 결혼하십시오.
네.
저도 스물일곱에 결혼했고 아내 스물여섯에 결혼했거든요. 서로 만들어가는 거지.
맞아요.
만들어가는 거.
네.
그래서 어, 막상 사서 막상 해서 어 이게 필요하네?
같이 성장하는 거죠, 성장을.
그러면 그때그때 주문하면 되는 거예요.
음. 그죠. 그죠. 천천히, 천천히 사면 된다.
음, 음, 음. 그렇죠.
그래서 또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물론 어 그 연애를 오래 하시는데 남자분도 그렇고 여자분도 그렇고 어느 정도 그 금전적으로 갖춰지면 하겠다고 계속 연애를 미 그러니까 결혼을 미루고 계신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같은 이야기인데 그러면 한도 끝도 없어.
근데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집값 올라왔는데 어떻게 할 거야?
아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고 근데 그런 분들도 그래요. 그러면 자기가 모은 만큼 상대방한테 요구하게 된다고요. "내가 이 정도 했는데 너도 그 정도 모았어야지."
어, 어, 어,
이런 약간 어쩔 수 없이 서로 그런 게 있는데 차라리 빨리 없어도 결혼해서 그러니까 정말 어 자기의 미래를 함께 할 수 있다면 결혼해서 함께 이렇게 만들어가는 그 재미와 어 뭐랄까 애틋함이 있어요, 서로.
어. 그러니까 근데 우리는 아느님, 우리는 대학생 때부터 만나가지고, 그리고 내 성격 자체가 뭐라고 해야 되지?
네. 그쵸. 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 타입이잖아.
네 네. 그쵸.
근데 만약에 내가 생각을 가장 가상 현실을 돌려보면, 이 사람이랑 내가 대학교 졸업하고 사회에서 만났어.
음 음. 음 음. 네.
그러면 진지한 얘기를 하기까지 시간이 필요하고 또 어느 정도 서른 살 정도 되면은 이게 자기의 어떤 관념이나 이게 세계관이 딱 잡혀 있잖아.
그쵸. 음 음. 음.
그러니까 서로 예민하고 민감한 내용을 말을 먼저 꺼내기가 쉽지가 않아.
네. 그쵸. 음 음.
그래서 그러니까 결혼 전에 그런 이야기들을 해보라는 거지.
음 그죠.
그러니까 서로 처음부터 막 이런 게 아니고 점점 서로가 사랑을 바탕해가지고 신뢰감 있게, 그러니까 어디 막 놀러 가고 막, 막 이런 게 아니고 얘기를 많이 하라는 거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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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얘기를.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진지한 이런 얘기, 예를, 그리고 딱 그런 거 있잖아.
네.
딱 사귀다 보면은 처음에는 그냥 어 서로 이렇게 좀 뭐랄까 존중해주고 존중해주고 가다가 어떤 포인트에서 진지한 얘기를 할 때가 있고, 그러면은 스킨십을 진하게 해서 아 얘랑 이제 가까워졌어.
네. 네. 네 네. 네 네.
이것도 이, 이건 좀 그렇고, 어느 딱 어떤 얘기를 내가 어려운 마음으로 꺼냈는데 거기에서 또 실질적으로 얘기를 하고 이런 어떤 인격적인 대화가 이 사람과 영혼과 영혼이 좀 가까워졌다는 신뢰도가 높아지는 계기가 되거든.
네 네. 음 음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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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쵸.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다가가야 그나마 그나마 이 사람들이 진짜로 결혼 준비하면 아 그거야.
음. 음 음.
남자 예를 들어 여자가 예를 들어 맥시멈 막 한 삼억 이억을 어 준비할 수 있어.
음 음. 네 네.
근데 남자는 좀 집이 어려우셔가지고 뭐 일억도 못해.
네 네. 네.
그러면은 그게 이 남자가 갖고 있는 그 뭐랄까 책임감도 있고 어떤 무게감도 있고, 그러니까 여자분은 만약에 그게 느껴지면은 오히려 이거 안 건드리려고 하고, 이게 서로 안 보이는 존중과 배려가 있기 때문에 이게 일정량 뭐라고 해야 되지?
그쵸. 음 음 음. 네. 어 어. 그죠. 어.
비언어적인 대화가 되는 거지.
음.
그러니까 여기서 이런 거를 이 계란이라고 하면 이 알을 깨셔야 됩니다.
네. 맞아요.
이 알을 안 깨고 혼수 준비한다 그러면 그때부터 막 어, 오해하는 거야.
맞아요. 싸우는 거야.
얘, 어, 얘가 왜 이런 말 했지?
서로 속마음을 모르니까.
왜 부동산에서 이런 얘기 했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내가 거진가? 어, 거지처럼 보이나?
어 아니 "아 왜 왜 저기 갔는데 나한테 그렇게 얘기했지? 나 창피하게?"
어, 그렇지, 그렇지.
막 이럴 수 있죠.
혼수 준비할 때, 아, 오빠, 아, 근데, 어, 이거는 비싸니까 이랬- 이랬을 때, 어, 왜 이러지?
어. "아니야." 막 이게 어. "왜 날 어 왜 날 무시하지?"
뭐 이런 게 있다고.
약간 이런.
어, 그렇지. 그러니까 이 달걀을 깨, 깨야 된다.
그쵸, 그쵸.
깨고 나서, 이렇게, 그러니까 그 달걀을 깨는 과정을 연애로 생각하시고, 이렇게 좀 진지하고 좀 성숙하게 연애를 하시는 게 겨- 실제 결혼 준비가 좋다.
예. 음 음. 음 음. 네. 맞아.
그리고 결혼 준비하실 때 내가 이제 어, 여러분께 말씀드릴 팁은 뭐냐면, 결혼은 어, 가정이 하는 겁니다.
네 맞아요.
여러분이 어떻게 하고 싶다는 아무리 컨셉을 잡고 이래도 진짜 여러분이 모은 돈이 엄청 많고, 그리고 막 디테일하게 막 플랜도 짜고, 그리고 막 부모님을 설득할 수 있는 어떤 막 그런 뭐 위치가 있고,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부모님 어 뭐지 도움 안 받고 막 우리끼리 알아서 하고.
근데 그래도 힘들어.
아 그죠, 그죠.
그래도 힘들어.
내 자식의 결혼에 대한 부모님의 환상이 있단 말이에요.
어, 그런 거 있잖아. 아직 환상, 아직 환상이 있는 사람들은 어, 우리는 뭐 스몰 웨딩 할 거야.
예.
그 스몰 웨딩 개념도 다르긴 하지만 할 거야.
어어어 예.
그래서 청첩장도 안 돌리려고.
그치.
그게 자기 마음대로 되냐고.
그러죠. 양가 부모님한테 "아 저희는 스몰 웨딩 하겠습니다."
그렇지.
이러면 "그게 무슨 소리네."
아니 스몰 웨딩이 중요한 게 아니고 어 그래서 청첩장 안 돌리려고 합니다.
네네. 아.
그러면 어른들은 너네 지금 무슨 소리냐? 이렇게 된다고.
어어어.
그러면은 어, 어, 그렇지.
내 지인도 와야 되고 내가 여태까지 뿌린 것도 와야 되는데.
왜냐면 어, 그렇지. 부모님의 인생도 이 결혼식에 같이 녹아있는 지분이 같은 거야.
그쵸. 맞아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 두 분이 주인공이긴 한데, 그러니까 어, 양가 부모님 다 있다는 가정하에 예를 들어 형제가 없다고 하면은 여섯 명의 이야기인 거야.
네. 네.
여섯 명의 이야기. 부모님, 부모님, 나, 나, 너 이렇게 여섯 명의 이야기가 결혼식이라서 자기의 이야기만 할 수가 없어요.
어 네 네. 그쵸, 그쵸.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그리고 다섯 명이 찬성해도 한 명이 끝까지 반대한다?
맞아요.
만약에 양가 부모님 중에 어떤 분이 막 끝까지 근데 막 표독스럽게 하는 게 아니고 아 그건 진짜 나는 못한다 이러면은 설득하다가 하다가 안 돼?
"나는 그거 못 안 되겠네." 이러면 예. 예 예. 그 그쵸.
그러면 그것도 타협을 봐야 돼. 그러니까 이 과정이 결혼 준비입니다.
네.
그러니까 안 그래도 아, 평생 남이었잖아.
음. 네 그쵸.
내, 나는 애인이랑 결혼하는 건데 애인 부모님은 나랑 남이었잖아.
그쵸. 맞아요.
근데 평생 남인데 이제 가족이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실제로 어떤 기획을 하는 결혼 준비, 아무리 웨딩 플래너 껴도 웨딩 플래너가 아무리 잘해도 그건 결혼식에 대한 어떤 실질적인 방법론에 대한 선택이지, 그, 그것도 웨딩 플래너가 다 해주는 게 아니에요.
네. 그쵸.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기가 그 웨딩 플래너가 옵션 보여주면 자기들이 골라야 돼 또.
예.
근데 그거는 이 결혼식에 대한 실무적인 부분이면은 이 부, 그렇지.
결정을 하는 거죠. 예 예 예. 식에 대한 부분인 거고 그거는 음.
부모님과 이렇게 선택하고 조율해야 될 게 엄청나게 많아.
맞아요.
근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어 제가 또 말씀드리면 남자가 주도를 잘해야 됩니다.
맞아요.
남자가 주도를 잘해야 돼.
상황 정리를 잘해야 돼요.
어, 남자가 주도를 잘해야 돼.
음.
왜냐면 오해가 쌓일 수밖에 없어요.
음. 맞아요.
엄청나게 소통을 하지 않는 이상 오해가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 제 영상 지금은 비공개로 돌렸는데 옛날에 제가 뭐라고 했냐면 장인어른 장모님께 편지 에이포 용지 열 장의 분량의 편지를 썼습니다.
맞아요.
<laughs> 그래서 오해가 될 소지, 그리고 이런 결혼식을 바라고, 그리고 결혼하고 나서 이렇게 대학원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렇게 할 겁니다. 이런 플랜. 지금 보면은 얼마나 귀엽겠어. 근데 그 나름대로, 내 나름대로 굉장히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얘기를 했어. 왜 이거를 하려고 했고, 이거는 못합니다. 이거는 이렇게 합니다. 이건 합니다. 이거를 써가지고 드렸단 말이에요. 근데 장인어른 장모님이 멋있는 분이지. 그걸 오케이 해주셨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원했던 결혼을 우리 저희들은 그거를 했던 타입이에요. 근데 이제 이게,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게 어느 한쪽 부모님께서 그걸 허락하지 않으시면 저희도 그걸 못 하는 거예요.
음. 그쵸. 그 양가 부모님이 서로 되게 불편하고 예민하고 조심스럽잖아요.
음.
그니까 속갯말 다 안 한단 말이에요.
그렇지.
그니까 나중에 어 이분은 이랬다가 저분은 저랬다가 나중에 어 이렇게 막 팍 터질 수가 있거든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충분히 이 사람이 이해해주겠지라고 하면 거기서 망하는 거예요. 거기서 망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이 부모님께 모든 걸 보고한다는 형식으로 어, 이렇게 진행 상황을, 그리고 왜 이렇게 진행했냐를 그때그때 막 요즘은 가족 카톡이 있으니까, 아니면은 가족 카톡이 불편하거든?
네네. 진행 상황. 네. 네 네. 예.
그러면은 이, 이 내용을 써가지고 여자 쪽은 여자 부모님이 마, 어, 여자가 말을 하고 남자는 남자가 말을 하고 이런 소통이 엄청나게 중요해.
전화 한번 하면서. 네 네. 맞아. 근데 저는 그죠. 근데 저는 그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여자분이나 남자분이나 결혼 준비를 둘이 생각이 있어. 그러면 결혼을 한다 그거 아니고 준비를 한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평소에 부모님한테 "아 근데 엄마 아빠는 내가 만약에 결혼한다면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아 그래 뭐 결혼 준비하는 친구들이 그랬는데 예물이 뭐야? 예단은 어떻게 하는 거야?"
음.
뭐 이런 거를 사전에 물어봐야 돼요. 왜냐면 생각보다 부모님은 많이 알고 있어요.
음. 맞아.
그래서 그거 아 아 아.
그러니까 자, 자, 어, 말 끊어서 미안한데 자식들이 부모님의 대단함을 깨닫는 그 시기가 결혼 준비할 때야.
예예. 예. 맞아, 맞아, 맞아.
어, 평소에는 엄마 아빠는 몰라 이렇게 무시하다가 나중에는 엄마 아빠한테 어 그렇지.
맞아. 예. "엄마 어떻게 해야 돼? 엄마 이거 뭐 사야 돼? 엄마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딸들이 엄마랑 친해지는 계기가 결혼 준비더라고.
예 예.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내가 봤을 때.
갑자기 약간 멋진 직장 상사같이 약간 프로페셔널하게 일을 팍팍팍팍 처리하는 느낌인 거예요.
<laughs> 음.
그러니까 "엄마 어 냉장고는 뭐 사야 돼?" 막 이런 거.
그리고 여러분들 만약에 이 요즘 청년들이 좋은 게 뭐냐면 합리적이야.
네. 네.
근데 안 좋은 게 뭐냐면 합리적이야.
음음. <laughs> 그쵸.
그러니까 인생은 합리로 설명이 안 되는 게 훨씬 많거든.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그걸 깨닫는 게 어른이고.
맞아.
근데 어, 이, 이 영상을 보시는 청년분들은 뭘 아셔야 되냐면 여러분들이 맥시멈 이거밖에 안 돼. 그러면은 머리로만 하지 말고 일단 이 일을 진행을 하십시오.
맞아.
그러면은 막상 이제 부모님이 모른 체 하다가 너 뭐 그, 어, 뭐 부족한 거 없어?
맞아.
만약에 부모님 마음이 그래요.
예예예. 네.
돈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부모님 마음이 그런 겁니다.
음. 네.
어, 너 뭐 부족한 거 있어? 그러면 아, 뭐 세탁기 사야 되는데 뭐, 뭐 그러면 엄마가 카드 줄 테니까 이거 좀 일 봐 이러면 거기서 딸이 <laughs> 또르르 또르르.
음. <laughs> 엄마. 엄마 고마워요.
그러니까 부모님의 돈이 있고 없고 이 문제가 아니고 부모님은 자식한테 어, 알고 그렇지.
<laughs> 맞아, 맞아. 그러니까 다 이미 알고 생각을 해 놓으신 거지.
그리고 하나라도 더 해주고 싶어하고 그게 부모 마음입니다.
그러죠, 그러죠. 음. 그쵸. 아무튼 그래서 그런 얘기들을 좀 미리 염탐을 좀 해 놔야 돼요.
음. 음, 염탐이라기보다는 엄마랑 상의를 좀 해봐라.
그러니까 엄마가 생각하는 결혼의 모양이 어떤 건지 아빠가 생각하는 결혼의 모양이 뭔지를 좀 미리 마 왜냐면 결혼 시작 결혼을 어 준비를 한다라고 해서 엄마 아빠가 말하는 거는 쪼끔 예민할 수 있어요.
음, 음, 음. 맞아, 좀.
그래서 평소에 엄마 아빠랑 그런 대화를 좀 한 다음에 그럼 엄마 아빠가 만약에 이제 진행할 때 "엄마 그때 그렇게 말했잖아.
음,
그럼 그렇게 이렇게 할게."라고 사전 좀 정보가 있어야 되는데 특히 남자분들이 그런 걸 잘 못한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좀 그런 얘기도 좀 하고 또 그 중간에서 남자분이 굉장히 잘해야 돼요.
그렇지. 여기서부터 설, 여기서부터 결혼의 시작이 사실.
그쵸.
여기 결혼 준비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시어머니와 이 뭐야 처가댁, 저는 처가댁이라는 말을 좀 싫어합니다.
그쵸.
근데 이 단어가 처가밖에 없어.
네.
일단 처가댁과 이 시, 시댁, 이 레파토리가 시작되는 게 결혼 준비거든요.
어. 관계를 그쵸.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 잘못하면은 저 우리는 해당이 안 되는 부분인데 그런 게 있어.
음. 그쵸.
그거 있어. 어, 장모님이 이 뭐랄까 내가 뭐지?
네.
남편? 장모님이 이 서방, 어, 사위가 어렵다잖아.
사위, 사위. 네네.
왜냐면 이 사위한테 잘못하면 내 딸한테 잘못할까 봐.
백년 손님. 음 음.
이런 게 있대.
그쵸. 그런 게 있죠. 그래서 씨암탉을 잡아준다고 하잖아요.
그게 뭐야?
그러니까 그 알을 낳을 수 있는 닭을 잡아준다고요. 귀한 닭.
왜?
아니 서 백년 손님이 왔으니까 귀한 거 대접한다고 씨암닭 씨암닭은지 닭을 치킨을 잡아준다고요.
아, 어, 어, 어.
치킨을 백숙으로. <laughs>
<laughs> 치킨.
어? 치킨을 잡아준다고요. 씨암닭을.
예?
<laughs>
알았어. 아, 좋네 아주. 그만큼 귀하게 그런 거지.
네, 그쵸.
그리고 요즘은 시어머니 분들이 어 뭐랄까 시어머니와 이 며느리의 관계는 어 뭐랄까 이 하나님의 터치하심이 없으면은 터치하심이 있어도 완벽하게 이렇게 막 딸처럼 있을 수가 없어.
네. 네. 어렵죠. 맞아. 그쵸.
관계가 그래요, 관계가.
맞아.
왜냐면 어머니는 자기 몸에서 난 아들이고, 그리고 이 뭐야 뭐라고 해야 되지?
그치.
이 며느리는 딸이 아니야.
이 며느리는 딸 아니지.
근데 요즘은 워낙 방송에서 그러고 며느리도 할 말 하는 애들이 또 있거든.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오히려 시어머니도 눈치를 굉장히 많이 봐요.
그죠. 아, 시어머니도 힘들어요.
그래 힘들어.
며느리가 막 불편하고 좀 미안하기도 하고. 근데 이제 시어머니도 아들을 보냈다는 그런 마음에 어머니 입장에 있는 거고, 아, 그 며느리 입장에 있는 거고.
음, 음, 그렇지. 어머니 입장 있는 거고 아내 입장 있는 건데, 여기서 또 하나, 아, 이건 영상 따로 찍자.
어. 핵심.
이거 영상 따로 찍어야 되는데, 남자분들은 아내 편을 들어야 되냐 어머니 편을 들어야 되냐, 이 부분을
아, 그래요? 아. 아, 이걸 굉장히 지혜롭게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잠깐만, 이거 여기까지 딱 끊을까? 이건 다음 얘기로 할까?
<laughs> 그럼 기대해 주세요. <laughs> 아, 궁, 궁금하게 질문을 해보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오늘 어 어떻게?
아내 편을 들어야 되냐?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어머니 편을 들어야 되냐?
어 아무리 아내지만 결혼 준비부터 어 남자분 여자분 댓글을 혹시 여기까지 보시는 분 퀴즈 퀴즈 댓글로 퀴즈 뭐냐?
<laughs> 퀴즈.
어 결혼 준비할 때부터 어 결혼 시작부터 언제나 효도가 뭐냐? 어머니 서운하지 않게 나를 낳아주신 어머니께 항상 먼저 생각해야 된다.
음.
일 번. 아니면은 어 또, 또, 또 아니다.
그, 어. 아니, 아니, 아니.
내 아내가 내 아내를 먼저 해야 된다.
음.
그러면 <laughs> 남자분이 일 번 많이 하면 어떡하지?
아, 근데 이거 진짜 모르시는 분도 많고, 그리고 막상 딱 경험해보면 멘붕이 온다니까요.
음. 어, 그렇지.
엄마와 아내 사이에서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음. 그렇지. 음.
이런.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딱 끊자고.
그러면 맞춰주세요. 퀴즈를 풀어주세요.
오늘 짧게 이십 분이 나왔는데 어떠십니까, 아내님?
네. 어, 저희의 경험과 꿀팁을 알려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오늘 그 굉장히 좋았어.
네.
그냥 어 일단 사, 마, 들어가서 신혼집 들어가서 거기서 필요한 거 그때그때 구매하면 된다.
맞아, 맞아, 맞아. 응. 맞아요. 응.
그리고 같은 책을 읽어라. 저 같은 경우는 어, 심플하게 산다나 <laughs> 미니멀리스트 책을 일부러 혼수하기 전에 줬다.
네. <laughs> 네.
왜냐면 저는 쓸데없는 물건 사는 걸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라고 말하는데 책이 너무 많네?
저 또 할 얘기 있어요.
뭐야 뭐야.
잠깐 할 얘기 하자면 여러분 결혼하면 제가 만약에 세븐라이너를 샀어요.
<laughs>
<laughs> 세븐라이너를 사고 싶어서 세븐라이너를 샀는데 결혼하고 나서 그게 이제 한, 한 크잖아요.
그걸 언제까지 물고 먹을 거야?
덩어리가 이제 저쪽에 이제 덩 있으면 볼 때마다 저거 해? 저거 사용해?
<laughs>
저거 사용하는 거야? 사, 사용, 사, 사용한다고 산 거야? 어? 이거를 제가 지금 얼마나 오래 들었는지 몰라요. 그런 것들이 생기니까 일단은 사지 말고 결혼해서 생각해서 사세요.
내가 아니 왜 왜냐면 아내님 말만 들으면 이거는 내가 욕먹어.
<laughs> 알았어요.
내 감, 내 어떤 인생의 내러티브는 뭐냐면 아내님 에이비 슬라이드 기억나?
<laughs> 네. 그게 뭐예요? 아, 아, 알죠.
그 뱃살 빼는 거?
네네.
그런 거랑 또 홈쇼핑에서 어머니들 물건 많이 사잖아.
음. 네. 네네네.
근데 그거 그런 거 있잖아. 자전거 자전거 사거나 러닝머신 사면은 빨래거리 된다고.
어. 네. 그죠? 안 쓰지.
그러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세븐라이너를 산다고 했을 때도 아 저것도 쓰레기 될 텐데 이 생각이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laughs> 살 때부터 아내가 이제 처음엔 하지, 무조건 하지. 처음에는 많이 하는데 점점 이게 야 우리 지금 카메라 앞에서 우리 <laughs> 결혼 얘기를 하고 있어.
첨예한 갈등이 아직도. <laughs>
근데 결국은 지금 없지.
갖다 버렸어요. <laughs> 망가져서 가지고.
왜? 고장. 아 많이 썼어요.
망가져.
여러분 많이 썼는데 그래서 그런 이야기가 있었다.
많이 썼어요. 네.
아, 여러분 안녕. 손 보여주십시오.
안녕.
안녕.
퀴즈 풀어주세요.
여기까지 안 들을 것 같아. 뿅!